엄마, 엄마, 나 합격했어. 뭐? 정말? 진짜야? 진짜 합격이야? 그래, 진짜야. 나 이제 카이스트 학생이야, 엄마. 아이고, 아이고, 고생했다, 우리 아들. 잘했어, 잘했어. 엄마 덕분이야. 엄마 덕분에. <laughs> 엄마, 앞으로 나 엄마한테 더 잘할게. 엄마 고마워. 아휴, 네가 열심히 해서 된 거지. 엄마가 뭐 해준 게 있다고. 뭐야? 왜 부둥켜 안고 울고 있어? 어머, 설마 너? 응, 누나. 나 카이스트 합격했어. 정말이야? 아, 우리 막둥이 진짜 합격한 거야? 잘 됐다. 정말 잘했어. 아주 기특해 죽겠어. 우리 정민이도 우리 인이도. 또 우리 분식집에 앞에 크게 플래카드 걸어야겠네. 그러게. 누나 의대 합격했을 때도 걸었는데. 또 부동산에서 전화 엄청 오겠네. 왜? 너 몰라? 네 누나 의대 합격하고 아무래도 터가 좋은 것 같다고 이 분식집 팔라는 사람 꽤 있었어. 진짜? 와, 의대 카이스트까지 보냈으니 이번에 사람들 더 난리겠네. 엄마, 이참에 분식집 팔까? 무슨 소리? 내가 여기서 장사해서 너희가 잘 되는지도 몰라. 너네 시집 장가 갈 때까지 할 거야. 요즘도 요 앞에 고등학교, 중학교 엄마들이 종종 와서 이니 의대 보낸 노하우 묻는데 난 진짜 할 말이 없어. 왜? 엄마가 뭐 한 게 있어야지. 겨우 밥 해준 거밖에 더 있어? 너희들이 다 알아서 한 거지. 엄마가 왜 한 게 없어? 힘든데도 우리 안 버리고 사랑으로 키워준 거. 늘 부지런히 움직이며 우리 밥 안 굶긴 거. 그리고 늘 선한 행동에서 우리 본보기 된 거. 우리 좋은 대학 간 거 다 엄마 덕분이야. 맞아, 맞아. 정민이 너도 이제 성인이니까 엄마한테 효도할 생각해야 한다. 당연하지. 엄마, 몇 년만 기다려줘. 내가 진짜 잘 돼서 엄마 호강시켜줄게. 말만으로도 고맙다, 우리 아들. 7년 뒤. 뭐? 병원장 아들이라고? 니네 병원? 응.
니네 병원이면 준재벌 아니야? 그렇지. 우리나라에서 열 손가락 안에 꼽는 병원이니까. 아니, 너 어떻게 감당하려고? 처음엔 나도 그런 대단한 집 아들인지 몰랐어. 대학 선배니까 그냥 연애한 건데. 그래서 그 집에선 뭐래? 뭐, 탐탁지 않아 하지. 그런데 선배 마음이 확고해. 나도 그렇고. 둘 다 헤어질 생각은 안 하고 있어. 아휴, 드라마에서만 있는 일인 줄 알았는데 우리 딸이 어떻게. 그쪽 부모님은 뭘 하셔? 병원장님은 그래도 날 좋게 보고 계셔. 내가 워낙 성적도 좋았고 이 병원에서도 평판이 좋거든. 의사 며느리 보고 싶다 하셔서 크게 반대하지는 않는데 문제는 어머님이. 왜? 너 싫대? 워낙 선배한테 집착하는 스타일이라. 어떤 며느리가 들어와도 우리 어머님 눈에 안 찰 거라고 하더라고. 그런데 내세울 게 없는 가난한 집 딸이 당신 아들이랑 결혼한다니 반대 심하게 하시는 것 같더라고. 아휴, 큰일이다. 엄만 이 결혼 안 했으면 좋겠는데. 왜? 아니, 결혼이란 게 둘만 좋다고 행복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 너희들 아무리 단단해도 쉽지 않을 거야. 그래서 그 집 어머님은 봤어? 응. 내일 보는데 어떨지 모르겠어. 잘못한 것도 없는데 괜히 떨리네. 니네 아빠 일찍 죽고 분식집 하며 이렇게 너 키웠지만 엄마한테는 정말 자랑스러운 딸인 거 알지? 내가 보기엔 우리 딸 어디 내놔도 부족함 없어. 기죽지 마. 기 안 죽어. 그리고 엄만 힘든 결혼 굳이 안 했으면 좋겠어. 그 사랑이란 게 영원하지 않거든. 너 버리면서까지 결혼에 집착 안 했으면 좋겠어. 엄마 말 무슨 말인지 알지? 알았어, 엄마. 내가 내일 보고 알아서 판단할게. 다음 날, 딸 시점. 안녕하세요, 어머님. 서인이라고 합니다. 얼굴이 예쁜 것도 아니고 몸매가 쭉쭉 빵빵인 것도 아니고 대체 우리 아들이 어딜 보고 반한 거야? 네? 우리 아들 눈이 의심스럽네. 맨날 병원에 처박혀 공부만 하느라 바깥 여자들을 못 봐서 그런가? 눈이 많이 낮아졌네, 우리 아들. 참, 이런 여자를 죽고 못 산다고. 네? 저 들으라고 하시는 말씀이세요? 들렸니? 속으로 한다는 게 내가 너무 기가 막혀서 입 밖으로 말이 튀어나왔나 보네.
너 보니까 우리 아들이 참 모질이 팔푼이 같다. 대체 뭐가 모자라 너처럼 보잘것없는 애랑 결혼을 한다고 하는지 원. 말씀이 좀 지나치시네요. 어머님한테 현석 씨가 귀한 아들인 것처럼 저희 엄마도 저 누구보다 귀하게 키웠습니다. 가진 것 없다고 덮어놓고 무시하는 건 어머님처럼 사회적 지위와 교양 있는 분에게 안 어울리는 태도 같은데요. <laughs> 이것 봐. 별 그지 깽깽이 같은 게 날 가르치려 드네. 좀 배웠다는 애들은 이래서 문제야. 쓸데없이 자존심만 세서 사람 살살 긁어대는 재주 있다니까? 돈 원하니? 네? 너 내가 돈 좀 쥐어주고 꺼지라고 하면 또 저속하니 속물이니 어쩌고 할 거지? 하기야, 네가 돈으로 해결될 급도 안 되는 것 같은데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할게. 우리 아들 그쪽이랑 안 되는 거 알지? 괜히 힘 빼지 말고 이쯤에서 그만두는 게 좋을 거야. 똑똑하니까 내 말 무슨 말인지 알지? 나 절대 이 결혼 허락 안 해. 어머님. 그 어머니란 말도 듣기 거북하네. 너 오늘 내가 가진 독의 반의 반도 못 본 거야. 계속 우리 아들이랑 결혼한다고 우기면 제대로 된 도끼 보게 될 거야. 알겠니? 그러니까 똑똑하게 행동해. 우리 아들 힘들지 않게 아가씨 선에서 좋게 헤어지라고. 그거 못하면 곧 지옥을 맛보게 될 거야. 일주일 뒤. 계세요? 누구세요? 아휴, 진짜 한숨밖에 안 나오네. 여기 몇 평이야? 손바닥만한 데서 분식집 하는 사돈이라니 말이 안 나오네. 네? 누구신데 남의 영업장에 와서 그런 악담을 하세요? 이니 어머님 되시죠? 그런데요. 어디 있어요? 며칠 바람 쐬러 간다고 여행 갔어요. 제 딸은 왜 찾으시죠? 우리 아들 초주검 만들어 놓고 팔자 좋게 여행을 가? 이래서 험하게 큰 애들은 안 된다니까. 힘든 걸 즐겨요. 아니, 뭐 하자는 겁니까, 지금? 아휴, 대개 따님 때문에 우리 아들이 저랑 의절한다고 난리입니다. 탐탁지 않지만 결혼 허락한다고 전해주세요. 그리고 다 죽어가는 우리 아들 얼른 살려놓으라고 하시고요. 그쪽 딸이 우리 아들이랑 저 전화 차단해놔서 제가 이렇게 직접 온 겁니다. 결혼 반대하며 헤어지라고 할 땐 언제고 이제 와서 결혼 허락한다니 뭐가 그렇게 제멋대로세요? 우리 아들은 살리고 봐야 할 거 아닙니까? 애를 너무 착하게만 키웠더니 시련 한 번을 견디지 못하고 저도 힘들게 내린 결정입니다. 결혼은 가급적 빨리 시키도록 합시다. 그쪽은 결혼식에 몸만 오시면 됩니다. 어차피 뭐 해올 형편도 아닌 것 같은데 잘 됐죠? 저희 쪽 의사도 안 묻고 무례하시네요. 그쪽에서는 반대할 이유가 전혀 없잖아요. 저도 이 결혼 좋아서 이러는 거 아닙니다. 이니한테 지금 우리 아들이 곡기도 끊고 미국 가서 살겠다고 난리라고만 전하세요. 그럼 똑똑한 애니 잘 알아들을 겁니다. 저는 그만 할 말 다 했으니 가보겠습니다. 아니, 그렇게 할 말만 하고 가시면 어쩌자는 거예요? 개미 콧구멍 한 데 서 있으려니 패닉 올 것 같네요. 그럼 이만. 일주일 뒤. 결혼을 꼭 해야겠어? 엄마, 나 지금까지 엄마 말 거역한 적 한 번도 없잖아. 이번 한 번만 내 뜻대로 하게 해줘. 그 한 번이 너무 큰일이라 그렇지. 나 이번에 선배랑 헤어지고 진짜 선배 없이 못 살 것 같다는 생각이 너무 간절하게 들었어. 그건 선배도 마찬가지였고. 진짜 죽으려고 했었대. 미국 가서 안 들어오겠다고 단식투쟁해서 겨우 어머님 마음 돌린 거야. 아휴, 그쪽에서 요구하는 결혼 조건이 너무 마음에 걸려. 뭐? 시댁에 들어가 사는 거? 그래, 그것도 3년씩이나. 너 버틸 수 있겠어? 그 여자, 아니, 사부인 보통이 아닌 것 같던데. 엄마, 나도 보통 아니야. 가족 되면 달라질 거야. 아니, 왜 끼고 살려고 하는지 원. 이참에 정 붙이면 좋지 뭐. 엄마, 나 잘 살게. 응? 잘 살아야지, 그럼. 우리 딸, 그동안 부족한 부모 만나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잘 살아야지. 뭐가 부족해? 내일 아빠 산소 가자. 정민이도 같이. 아빠한테 내 결혼 소식 알려야지. 그래, 그러자. 한 달 뒤. 너 좀 마른 것 같다. 그래? 시집살이 힘든 거 아니야? 아니야. 엄마, 처음엔 나도 걱정했는데 다들 잘해주셔. 시어머니도? 그럼, 잘해주셔. 걱정 마. 신혼생활은 재미있어? 너무 좋아. 이서방도 같이 오지. 많이 바빠?
이서방 어제 미국 갔어. 미국? 응, 학회가 있어서. 너도 같이 가지. 나는 내 일이 또 있잖아. 이서방도 없으면 남의 집에 혼자 있는 것 같겠다. 안 그래? 어머님도 같이 가셨어. 뭐, 사부인이? 아니, 왜? 겸사겸사. 아들 밥도 챙겨주고 미국에 있는 친구들도 만나고 하신다고. 아휴, 그 시어머니도 참 아들 사랑이 유별나네. 그래서 시아버지랑 시누이랑 그렇게 같이 있는 거야? 응. 아유, 가시방석이겠네. 그럴 거면서 왜 들어와 살라고? 엄마, 나 괜찮아. 어머님 없으니까 오히려 더 편해. 아버님이랑 시누이는 괜찮거든. 아깐 어머님이 잘해준다더니 아니야? 아이, 아직 좀 어렵지. 그런데 결혼 반대할 때만큼은 아니라고. 엄마, 나 시간 없어. 얼른 밥 시키자. 금방 들어가 봐야 해. 어, 그래. 일주일 뒤. 여보, 현석이 또 해외 학회 일정 없어? 왜? 나 이번엔 너무 즐거웠어. 우리 현석이가 얼마나 알뜰하게 엄마를 챙기던지. 미국에서 여왕 대접받으며 있었다니까? 그래. 학회로 정신 없었을 텐데 당신 애 귀찮게 한 거 아니야? 아니야. 결혼하면 효자 된다더니 정말 그런가 봐.
엄마, 우리 이니한테 잘하라고 특별 서비스 한 거야. 내 말 무슨 말인지 알지?
말을 해도 기분 나쁘게. 그냥 엄마 위해 했다고 하면 어디 덧나니? 여보, 다음엔 우리 유럽 보내줘. 응? 너 둘이 간다고? 다음엔 인이랑 둘이 보내야지. 이번에도 인이랑 둘이 보내려고 했는데 당신이 굳이 가야겠다고 해서 둘이 간 거 아니야? 얘네야 앞으로 갈 일 많지만 나 늙었어, 여보. 앞으로 다녀봐야 몇 년이야. 다리 힘 빠지면 다니래도 못 다녀. 나랑 같이 가면 되지. 에이, 당신은 재미없단 말이야. 난 아들이 좋아. 현석이 이제 결혼했어. 당신이 이제 좀 놔줘야 얘네도 즐기고 아이도 갖고 하지. 안 그러니?
맞습니다, 아버지. 이니야, 우리는 들어가자. 내가 우리 여보 선물 많이 사왔어.
어? 어. 그래, 얼마나 보고 싶었겠니. 들어가 둘만의 시간 가져라. 야, 현석이 시차 적응도 안 되고 비행기 오래 타서 힘들어. 현석이 좀 자게 해. 애 힘들게 하지 말고, 응?
아이고, 지들이 알아서 하게 냅둬. 애들도 아니고. 당신 간섭 지나쳐. 알제? 내 아들 내가 마음대로도 못해? 아무리 결혼했어도 내가 낳은 내 아들이야. 잠시 뒤.
어, 안고 싶어 혼났네. 잘 있었어? 나 많이 보고 싶었지?
음,
반응이 왜 그래? 별로 안 반가운 것 같은데?
아니야. 구세주 만난 것 같아. 사실 혼자 계속 남의 집 있는 기분이었어.
미안해. 다음 학회는 꼭 같이 가자.
어머님이랑 즐거웠나 보던데?
아버지 마누라. 내가 잘해야 엄마가 너한테도 잘할 것 같아서.
그런다고 달라질까?
뭐?
나 사실 어머님 때문에 많이 힘들어. 당신 없는 동안 생각 많이 해봤는데 나 빨리 분가하고 싶어.
왜? 엄마가 힘들게 해? 내가 보기엔 엄마 진짜 노력하는 것 같던데. 너한테 정 붙이려고.
그렇게 얘기하셔?
어, 미국에서도 네 칭찬 엄청 했어. 처음에 반대하는 거 너무 미안하다고.
정말?
우리 엄마 좋은 사람이야. 조금만 더 같이 있으면서 적응해보자. 우리 이러고 나가면 너랑 엄마 사이 더 멀어져.
아, 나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날 밤. 우리 아들 자니? 네, 어머님. 시차 적응이 안 돼 초저녁부터 잠들었어요. 발 마사지 해주려고 왔는데. 내가 우리 현석이 발 마사지 해주고 재울 테니 너는 창고에서 자라. 또요? 어머님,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매번 밤에 우리 침실방에 불이 언제 꺼지는지, 우리들이 뭘 하는지 감시하시고, 현석 씨 피곤해 자는 날엔 저 옆에 있지도 못하게 하시고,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우리 현석이가 예민해서 누가 옆에 있으면 잠을 못 자. 너 우리 아들 사랑한다면서. 사랑하면 그 정도 희생은 감수해야 하는 거 아니니? 저희 부부예요, 어머님. 그런 건 저희가 알아서 한다고요. 네가 뭘 알아서 해? 네가 우리 아들에 대해 뭘 안다고? 얼른 창고방으로 가라니까. 현석이 깨겠어. 싫어요. 안 가요. 뭐? 야, 너 결혼만 허락해주면 내가 뭘 요구하든 다 들어준다고 하지 않았어? 이게 사기를 쳤네. 하, 이런 건 줄 몰랐죠. 이렇게 올가미 같을 줄 상상도 못했죠.
뭐, 올가미? 이게 정말!
아, 지금 뭐 하신 거예요? 저 때리셨어요?
그래, 때렸다. 내 발차기 실력도 좋은데 이번엔 발로도 한번 맞아볼래?
어머님!
조용히 하라니까? 야, 내가 너 결혼 왜 시켰겠어? 너 좋아서 시킨 거 아니야. 우리 아들하고 설마 백년해로 하라고 시켰겠어? 아니야. 그냥 우리 아들이 잠시 갖고 놀 장난감으로 너 드린 거야. 현석이가 그 장난감이 싫증나면 넌 그냥 아웃이고.
뭐라고요?
보니까 우리 현석이가 아직 엄마 품 떠날 준비가 안 된 것 같더라. 너보다는 날 확실히 더 좋아해. 이번 여행에서도 엄마를 얼마나 극진히 생각하는지 내가 감동했잖니.
어머니!
너 괜히 섣불리 임신할 생각하지 마라. 내가 그것 때문에 불안해서 잠이 안 와. 얼른, 얼른 창고방으로 가.
그만 좀 미세요. 내 머리, 머리에 피.
그러니까 왜 안 가고 버텨? 별거 아니야. 모서리에 좀 부딪힌 거 가지고.
어지러워. 어머님, 저 치료해야 될 것 같아요. 현석 씨 좀 깨워야겠어요.
미쳤어. 곤히 자는 애를 왜 깨워? 야, 치료는 무슨 약 바르면 될 걸 엄살은. 너 의사 아니냐? 어서, 어서 들어가라고. 들어가서 약을 바르던지 피를 닦던지 하라고. 꼴 보기 싫다고.
아.
몇 시간 뒤 다시 화자 시점. 그래서 누나 잘 지내는 것 같아?
몰라. 저는 잘 지낸다고 하는데 볼 때마다 살이 빠지고 얼굴이 그늘이 생기는 게 힘든 것 같기도 하고.
나도 몇 번 전화했는데 그때마다 전화를 안 받더라고.
그래? 둘도 없는 동생인데 동생 전화까지 안 받을 정도면 진짜 상황이 안 좋은 거 아니야? 어?
이 시간에 누구야?
어, 네 누나인데?
누나? 엄마 미안해. 우리 엄마 불쌍해서 어떡해. 엄마 정말 미안해.
뭐야 이 문자?
어, 이상한데? 전화해봐.
전화기 꺼져 있는데? 안 되겠다. 가보자.
어디?
이니 시댁에 말이야.
엄마, 지금 몇 시인 줄 알아?
그게 무슨 상관이야. 느낌이 이상해. 얼른 서둘러.
잠시 뒤. 우리 인이 어디 있습니까? 이 밤에 사부인이 웬일이십니까? 우리 인이 어디 있냐고요? 방에 있겠죠? 자네, 자네 일어나 보게. 우리 인이 어디 있나?
어머님.
우리 인이 어디 있냐고?
옆에 있었는데 제가 먼저 잠이 들어서. 아, 인이야, 인이야.
정민아, 뒤져. 인이 찾아, 어서. 이 밤중에 찾아와 무슨 행패예요? 비키세요. 우리 딸, 우리 딸 어디 있어요? 엄마, 여기 창고. 창고? 인이야, 인이야, 정신 차려봐. 인이야. 몇 시간 뒤. 우리 딸 행복하게 해준다고 데리고 가서는 이게 대체 무슨 일인가?
죄송합니다, 어머님.
남의 집 귀한 아들을 왜 때립니까? 그럼 남의 집 귀한 우리 딸이 왜 이러고 있는 겁니까? 머리에 피를 많이 흘려 큰일 날 뻔하지 않았답니까? 우리 애가 왜 머리에 피를 흘리고 창고에서 있는 거죠? 저한테 보낸 이 문자는 뭐고요? 그걸 저희가 어떻게 알아요? 의사식이나 돼서 지 몸 하나 간수 못하고. 어머님이 저 창고에 강제로 집어넣으셨잖아요. 인이야, 깼니? 정신 들어? 엄마, 저 여자 미쳤어. 제정신 아니야. 저 여자가 나 밀쳐서 나 머리 깨지고 저 여자가 날 창고에 집어넣었어.
뭐? 엄마, 정말이야?
내가 미쳤니? 머리 다치더니 정신이 어떻게 된 거 아니야? 누구한테 덤터기를 씌워? 끝까지. 저 여자 아들 집착이 보통이 아니야. 완전 정신병자야. 엄마, 나 다시는 그 집에 들어가기 싫어. 나 이혼할 거야. 나 더 이상은 이렇게 못 살아. 그래, 그래. 알았으니까, 알았으니까 진정해.
인이야, 대체 왜 그래? 우리 엄마가 뭘 어떻게 했다고 그러는 거야? 갑자기 이혼 얘기는 뭐고?
여기 내 핸드폰에 네 엄마가 나한테 어떤 짓을 하고 어떤 폭언을 했는지 다 녹화되고 녹음돼 있어. 보고 판단해. 날 조금이라도 생각한다면 나 하루빨리 놔줘. 일주일 뒤.
미안하다. 우리 엄마가 그런 괴물인 줄도 모르고.
당신도 다를 거 없어. 내 말에 전혀 귀 기울이지 않았으니까.
그래, 내 잘못도 크지. 정말 상상도 못했던 일이라. 최대한 빨리 너 신경 거스리지 않는 선에서 이혼해줄게. 이혼하고 나도 미국 가려고.
미국에 왜? 엄마가 그런 사람인지 안 이상 같이 살 수는 없을 것 같아. 우리 엄마한테 가장 큰 형벌이 뭔지 알아? 뭐? 내가 의절하는 거. 나한테 집착하는 거 더 이상 못하게 하는 거. 그래서 떠나기로 결심했어. 어쩌면 아예 안 돌아올지도 모르고. 엄만 치료가 필요한 것 같아서 우선 정신병원에 입원시켰어.
그래. 우리 인연은 여기까지였나 봐.
정말 미안하다. 나 다시 생기 있는 멋진 서인이로 돌아오길 바랄게.
마음속으로나마 서로의 앞날 응원하자.
어, 어머님, 그동안 정말 죄송했습니다. 인이 잘 챙겨주세요.
그래. 이렇게 끝나게 돼서 유감이네. 모쪼록 건강하길 빌겠네. 그 후, 네, 저의 딸아이의 영화 같은 사건이 막을 내렸습니다. 올가미에서 벗어난 딸은 조금씩 마음과 몸을 회복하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결혼은 사랑이 다가 아니라는 걸 뼈저리게 깨달았겠지요.